요즘 물티슈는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중에서도 브라운라이프 대용량 물티슈 캡형은 단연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 20,900원의 가격으로 본 제품은 현재 별점 4.5점을 기록하며 3,748개의 리뷰를 받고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물티슈를 사용하면서 일상 속에서의 편리함을 느꼈고 그 만족도가 정말 높다는 후기가 넘쳐납니다. 브라운라이프 물티슈는 특히 부드러운 엠보싱 처리로 되어 있어 피부에 자극이 적고 세정력이 뛰어납니다. 아이들이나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가정에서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대용량 구성은 금전적인 부담 없이 가족 모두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또한 이 물티슈는 여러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외출 시 가방에 쏙 넣어 들고 다니거나 집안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가사노동을 덜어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브라운라이프 물티슈는 소비자 리뷰에서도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으며 구매 후 재구매하는 사람이 많다는 점은 이 제품의 품질을 더욱 확신하게 해줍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까지 겸비한 이 물티슈는 일상 속 삶의 질을 높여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도 브라운라이프 물티슈를 직접 사용해보세요. 만족을 넘어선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.